대종사님과 선지님들의 뒤를 이어 이 공부 이 사업으로 낙원 세상을 만들어가며 또한 장생을 제도할 수 있는 힘을 갖추고자 한마음 큰 서원을 챙기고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사오니.
어떠한 공분과 고난이라 고난이 즐겁게 돌파하여야.
정법회상의 창립주가 되기를 염원하셨다.
법인절은 크게 세 가지로 말합니다. 첫째는 대신성이다. 둘째는 대단결이다. 셋째는 대봉공이다. 진리의 음계의 허락을 받은 원불교가 법인절을 통해서 확실하게 정법회상을 인증을 받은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.
평안오리라. 이에 따라 이 세상에 천불만성 바라대고
귀신영영 정마옥방의 잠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. 못 고치고 못 고치고 못 고치고 쑥대거리. 내가 만일 건너는 항상 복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기원통을 알아주리라.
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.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감사합니다.
자, 사 등 청년 상담 댄스팀. 자, 쑥대머리입니다. 자, 박수. 네.